할렐루야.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자에 대해서 결혼에 관한 바울의 권면을 이야기하는데, 바울의 권면은 할 수 있으면 결혼하지 말고 그냥 혼자 독신으로 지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렇게 계속 독신을 권면하고 있는 이유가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임박한 환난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조금 더 낫겠다라고 권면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바울의 권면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처지에 놓여 있든 임박한 환난의 때를 능히 이기고 거룩을 지켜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이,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았을까? 바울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갈라디아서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다메섹을 가다가 예수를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고 난 뒤에 약 삼 년 동안 제자들을 만나지도 않고 혼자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아라비아로 가서 지내게 되는 고백을 갈라디아서에 기록하고 있는데, 회심하고 나서 누구와도 만나지 않는 그 삼 년의 시간 동안 바울이 하나님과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이 그 시간을 통해 바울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과 지혜들을 다 말씀해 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주님께로부터 받은 계명 말씀들이 분명히 있는데, 오늘 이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처녀에 대해서는 주님께 받은 계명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건 주님이 주신 계명이기보다 성도들이 묻는 그 문제에 대해서 답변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깨닫게 된 생각과 말들을 전하고 있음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결혼하지 않은 자들, 그냥 할 수 있으면 독신으로 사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임박한 환난은 완료형 형태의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겪어오고 있고 앞으로 겪게 될 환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는 것, 기독교가 생겨나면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기독교는 계속해서 핍박과 환난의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서 복음이 예루살렘에 먼저 선포되고 전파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초대교회가 형성이 되고 나서 어떤 환란이 임하게 되냐면 스데반 집사가 마지막으로 복음을 전하고 돌에 맞아 죽는데 그때 사울이 그 현장에서 마땅히 죽어 마땅하다라고 생각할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스데반 집사가 죽고 난 뒤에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사형에 처하고 신성 모독죄를 누명을 씌워서 죽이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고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자들이 여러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지는 타국으로 떠나게 되는 사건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이 전파된 초기에 일어났던 기독교인들에게 일어났던 환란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편지를 읽게 되는 고린도 지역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또 어떤 환란이 일어나게 되냐면 지금 이 고린도 전서가 쓰여지는 시기가 에이디 오십오 년, 서기 오십오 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십 년 뒤쯤 되면 약 서기 육십오 년 정도에 네로 황제가 일어나서 로마를 재건하기 위해서 불을 질러버립니다. 그리고 이 방화범으로 기독교인들을 지목하고 방화범이라는 누명을 씌우고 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사건들이 펼쳐지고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는 나라들, 도시들이 이 영향을 똑같이 받게 돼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환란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고 임박한 이런 환란이 있는데 이 환란 때를 이기려면 혼자 있는 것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임박한 환란이 도대체 무엇일까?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게 되고 그때 일어나는 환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큰 어떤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진 않지만 성경에 기록된 대로 마지막 때의 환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환란, 우리의 삶 속에 또 일어나게 되는 이 환란을 견디고 이기는 길 중에 혼자 독신으로 있는 것이 이 환란 때를 이기는데 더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독신으로 있는 것이 임박한 환란을 이길 때 견디기에 더 나으니 독신으로 살라는 바울의 이 권면이 있으니까, 아 그래? 그럼 나는 그냥 독신으로 살아가겠다. 결혼한 사람도 굳이 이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결혼하는 거 죄 아닙니다. 지금 바울이 임박한 환난의 때를 견디기 위해서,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할 수 있으면 은사로 받은 독신이 있다면, 절제가 된다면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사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러면 결혼하는 건 그럼 잘못된 것이냐? 전혀 아니라고. 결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 결혼한 자들은 어떤 어려움이 생기냐면 환난이 닥쳐올 때 결혼한 자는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또 자녀가 생길 것이고 가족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 환난을 이길 때 가족으로 인한 어려움과 고난이 더 크게 닥쳐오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 혼자 있는 것이, 독신으로 있는 것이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도 그런 것이 가족이 있으면 그 가족을 인질로 삼아 우리에게 신앙을 버릴 것을 위협한다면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독신이라면 그렇게 인질로 잡힐 가족도 없다면 그저 나 혼자 믿음 끝까지 지키다 죽임을 당하든 뭘 하든 당해낼 수 있는 여지가 더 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오늘 이 바울이 끊임없이 독신으로 사는 것이 더 낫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결혼을 하냐 마냐 이것을 이야기하기 위함이 아니라 임박한 환난의 때, 마지막 환난의 때 분명히 일어나는 일들이 있는데 그때 믿음을 지키라고, 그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들이 펼쳐질 때 믿음을 어떻게든 지켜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가 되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불합리한 대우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 그런 환난들이 일어날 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거룩을 지켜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라고 바울은 오늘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환난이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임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환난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 어떤 처지에 놓여 있든 거룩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환난의 때를 능히 이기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상급을 받는 귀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